백칠십여 개의 프로그램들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비즈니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리고 선호하시는 hospitality랑 culinary arts, 여기가 조리와 관광 경영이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아이티, 디자인, 아트, Construction and Engineering, Community Service and Early Childhood는 유아교육학과 있고요. 그리고 보건 계열이 있어요. 저희 학교는 특이하게 치위생하고 치기공학과가 있고 학교 내에 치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학과 프로그램 들으시는 학생분들도 학교 내에 있는 교내 치과를 많이 이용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교에 입학했을 때 꼭 불편하지 않더라도 뭐 스케일링 서비스를 위해서라도 학교에 있는 교내에 있는 치과를 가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신규로 업데이트한 프로그램들이 있, 있어서 요거를 좀 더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신규로 업데이트한 프로그램이 바로 사 년제 브랜드 디자인 프로그램. 사 년제 브랜드 디자인 프로그램이라고 하니까 당연히 이제 학사 학위가 나오겠고요. 그냥 학사 학위가 있고 캐나다는 우등 학사 학위가 있어요. 그래서 honors가 앞에 붙거든요. 이거는 우등 학사 학위가 나오는 브랜드 디자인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UI, UX 사 년제 프로그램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입학 원서 접수하실 때 요강이 약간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저희 이 사 년제 브랜드 디자인은 토론토에서 많은 벤처 기업들이 생겨나고 있고 많은 스타트업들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그 기업들에서 필요로 하는 UI, UX 그리고 브랜딩까지 다 같이 디자인을 해주는 그런 굉장히 어, 어디에도 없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현지에서 인기가 좋고요. 그리고 web development, front-end design에서 full stack design 되는 디자이너가 되시는 거고 AI solution development, 그리고 Electromechanical Engineering Technology라고 해서 Power and Control 프로그램 나왔고요. 그리고 뒤에는 마지막으로 사 년제 식품학, 또 마찬가지로 우등 학사 프로그램이 새롭게 생겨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생겨서 지금 학생들이 재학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아직 졸업생들은 배출이 안 되고 재학을 하고 있는데 너무 재학생들이 만족도가 높고 특히 토론토 현지에서 기업들이 이 프로그램들을 졸업한 학생들한테 관심을 또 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어, 토론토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 밑에는 저희가 Global Tourism Resilience and Crisis Management Center라고 해서 관광 위기 대처 센터라는 것이 있는데요. 캐나다에 이제 위성 어, 위성 지원 센터를 하나 두기로 했거든요. 근데 그 위성 지원 센터를 두기로 한 것이 저희 조지브라운 컬리지 내에다가 이제 두기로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광 경영이나 아니면 호텔 경영을 하는 분들은 그냥 단순히 호텔에서 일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전 세계적인 관광 산업의 트렌드와 또 어떤 부분이 관광 산업에서 위기를 맞고 있는지, 어떤 부분에 대해서 대응이 필요한지 이런 것까지도 더 폭넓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